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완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요, 쏘나타 dn8 차량입니다. 지금 K5와 라이벌 차량이고요. 판매량에서는 살짝 밀리지만 그래도 꾸준히 인기가 있는 차량입니다. 예전에는 중장년층도 이 쏘나타를 많이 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중장년층이 이제 좀 제네시스라든지 그랜저라든지 좀 고사양으로 올라가는 추세인지라 지금은 이 쏘나타나 K5가 젊은 분들의 이제 차량이 됐어요. 그래서 젊은 분들은 아무래도 디자인에 좀 예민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젊은 감각의 디자인인 K5를 조금 더 선호하는 경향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K5가 쏘나타를 인기를 앞지르기 시작했고요. 그렇지만 저는 이 쏘나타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이 컨셉카로 나왔을 때 진짜 디자인이 깜짝 놀랐어요. 다들 너무 멋있다고 했어요. 제가 이건 사진을 첨부할 텐데 그만큼 되게 멋있던 차였고, 하지만 실물로 나왔을 때는 이렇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그릴이 너무 도드라진다든지 약간 메기 같다고 하죠. 좀 덜 메기스러우려면은 이 전체적인 그 컬러를 선택할 때 좀 어두운 컬러로 선택을 하시면 확실히 좀 덜 메기스럽습니다. 지금 이 차량도 다크 그레이 컬러잖아요. 근데 그릴이 도드라져 보이지가 않아요. 이 컬러 때문에. 이 벨트 라인이 이게 쏘나타, 이게 YF 쏘나타부터 나왔잖아요. 윈도우랑 연결되어 있는 이 본넷이랑 연결되어 있는 이 라인이. 근데 이거를 또 이 등으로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디자인을 뽑아낸다니, 이거는 진짜 아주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아주 이쁩니다. 그리고 옆 라인을 봤을 때 많이 누웠죠. 라이트가 많이 누워 있어요, 이 구형 모델에 비해서는. 근데 이 디자인도 원래 스팅어나 이런 디자인이 이렇게 많이 누워 있잖아요. 저는 괜찮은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쏘나타가 개인적으로 저는 이 옆 라인이라든지 이 뒷라인은 확실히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뒷라인도 이쁘지 않나요? 네, 저는 이 부분이 되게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컨셉카랑 그래도 가장 많이 반영을 한 게 옆 라인하고 뒷라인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쏘나타 디자인이 또 이게 축거가 휠베이스라고 하죠. 이 핸들 앞바퀴 축과 뒷바퀴 축의 이 축 간의 거리가 조금 깁니다. 이전 모델에 비해서 한 45mm 정도 길어졌어요. 그리고 높이 같은 경우는 한 30mm 정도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낮고 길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디자인적으로 조금 더 커 보이고 또 유려해 보입니다. 근데 이제 장점 같은 경우는 축거가 길어지면, 휠베이스가 길어지면 이 직진 안정성도 더 좋아지고요. 그리고 승차감 면에서도 장점이 됩니다. 또 단점 같은 경우는 이 조향성이 조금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이제 유턴을 하거나 이럴 때 조금 더 크게 돌아야 되는 그런 단점들이 있는데, 실제로 디자인적이나 승차감, 직진성 이런 것들은 축거가 길면 더 무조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는 510리터 정도 될 거예요. 얘가 K5랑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동급 수입차 대비도 비했을 때도 전혀 부족하지 않는 그런 공간성을 보여줍니다.
이런 실내에도 약간의 수납함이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가 없다 보니까 LPI 모델도 이 쏘나타 같은 경우는 도넛형 LPI 통이 처음 적용된 차량이에요. 그래서 SM 뭐 삼성차보다는 늦게 적용했지만 아마 좀 카피한 게 아닌가 싶은데 늦게 적용했지만 이 쏘나타부터는 가스를 구매하셔도 트렁크를 활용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예, 그런 장점이 또 있어요. 그리고 뒷자리 한번 볼게요. 뒷자리 같은 경우는 제가 키가 173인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잠바를 좀 두껍게 입고 있어요. 무릎 공간 같은 경우는 축거가 긴 만큼, 휠베이스가 긴 만큼 공간이 많이 나옵니다. 차가 길어지니까 휠과 휠 간의 거리가 길어지다 보니까 뒷공간이 많이 남겠죠. 그래서 주먹이 두 개 들어갑니다. 그리고 30mm가 낮아졌는데도 불구하고 천장 높이도 제가 지금 머리 한번 비춰볼게요. 이렇게 머리가 조금 여유가 조금 있어요. 뭐 예전 LF보다는 조금 덜해요. LF가 조금 더 이 헤드룸도 더 높고 하지만 저는 이 공간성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좌석의 느낌은 지금 이런 센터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약간 운전석 쪽으로 조금 기울어져 있잖아요. 이런, 그리고 또 이렇게 기어, 버튼식 기어잖아요. 버튼식 기어도 이렇게 조작하기 좀 가까운 위치에 있고, 이런 부분들이 저는 운전석을 조금 배려해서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핸들 같은 경우도 보면 이 디자인을 조금 안 좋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게 또 편합니다. 나름 보실게요. 이렇게 핸들을 이렇게 잡고 운전하시는 분들 있죠. 이렇게 올려놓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게 되게 편합니다. 이 그립감이. 그래서 여기다 올려놓기도 편하고, 그래서 이 핸들은 좀 편리함에 집중을 한 거다. 디자인보다는 패밀리카다 보니까 이 아빠들의 운전에 대한 편리함을 더 중시하지 않았나 싶고요. 그리고 계기판 같은 경우는 좀 디자인이 좀 아쉬워요. 좀 더 세련되게 조금 더 요즘 대세에 맞게 디자인했으면 좋지 않을까 싶은 아쉬움이 좀 있고요. 이쪽 버튼 배열 같은 경우는 그냥 심플합니다. 네, 멋스럽다기보다는 그냥 심플해요. 요즘 쌍용 차량들의 버튼 배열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오히려. 그리고 이쪽 이제 버튼식 기어 같은 경우 익숙해지면 좀 편해요. 근데 익숙해지지 않으면 조금 처음에 어색하세요. 예, 넣기 좀 어색해 하시는데 익숙해지면 나쁘지 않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오히려 이 column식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노브 방식이 오히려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것도 뭐 디자인적으로 시도를 해보는 거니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공조기도 지금 이렇게 되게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되게 어우러지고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잖아요. 예, 그래도 사용에 편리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일반 버튼식보다는 더 나아 보인다. 버튼이 닳거나 그러지도 않고요. Armrest 같은 경우는 이 잡소리가 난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armrest 잡소리를 좀 없애려면 하나 팁을 알려드리자면, 이쪽 부분 보이시죠? 이쪽 부분에 이렇게 그 스티커, 그 다이소 가시면 스폰지 스티커가 있어요. 그 스티커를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몇 군데 붙이신 다음에 닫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소리가 안 납니다. 이게 누르면 삐걱삐걱 좀 되나 봐요. 근데 저는 옛날에 이제 S클래스 탈 때 그게 있어가지고 제가 그렇게 해결했어요. 근데 이것도 완벽히 그렇게 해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얘는 2.0 엔진, 똑같은 엔진이 들어가는데 마력은 3마력 정도 줄어들고, 그 다음에 엔진 효율은 한 10 정도 더 올라갔어요. 10% 정도 올라갔는데 효율에 집중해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힘이 좀 딸린다, 좀 답답하다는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21년형부터는 이제 미션 조율을 좀 잘했어요. 미션 조율을 좀 잘해가지고 21년형부터는 그 느낌이 좀 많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좀 더 경쾌해졌고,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는 이 조작성이 괜찮습니다. 예, 조향성도 괜찮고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아직도 이거에 대한 고질병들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게 도대체 현대기아에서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이 MDPS가 아직도 잡소리가 난다는 분이 있습니다. 실제로 있으니까 그렇게 센터도 많이 들어가시고 불만을 표시하시겠죠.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런 증상은 없는데 그 증상을 좀 완벽히 해결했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냉각수 이제 줄어드는 현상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1.6 터보에서 나오는 증상인데 그것도 딱히 해결 방법이 없나 봐요. 냉각수를 계속 보충하고 그냥 타신다는데 센터에서도 해결을 못합니다. 그런 게 만약에 싫으시면 1.6은 제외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센슈어스 모델 같은 경우는 8단 미션이 들어가고요. 얘랑 기본 모델들은 6단 미션 들어가고, 그 다음에 N 모델 같은 경우도 이제 습식 DCT 미션이 들어가요. 그런데 그 미션에 대한 문제는 예전 그 6단 그 DCT보다는 확실히 적은 것 같아요. 그러더라도 일반 이 모델, 이 기본형에 들어가는 6단 미션이 가장 무난하고 문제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쏘나타 dn8 같은 경우는 K5랑 많이 비교된다고 말했잖아요. 근데 K5에 비교했을 때 승차감이 괜찮다, 더 낫다. 그리고 공간적인 느낌도 쏘나타가 더 낫다. 그리고 옵션 선택에서도 더 낮은 트림의 메모리 시트를 선택할 수 있다거나 나파 가죽 시트를 제공할 수 있다거나 뒷자리에 그 전동 커튼을 넣을 수 있다거나 이런 식의 패밀리카로서의 장점을 충분히 부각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어요, K5에서. 하지만 오로지 K5가 더 많이 팔리는 이유는 오로지 디자인 때문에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이 디자인이 나쁘지 않고 나는 K5보다 이 디자인도 괜찮다, 그리고 이 편리함을 활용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쏘나타의 선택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검정색이라든지 이런 다크 그레이 모델을 선택하시면 이 그릴이 도드라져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무렴 흰색보다는 덜 매기스럽다, 디자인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정리를 마칠 거고요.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손이 다 얼어가지고 <laughs> 지금 촬영하기 너무 힘듭니다. 근데 아무튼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안내해 드릴 거고요. 이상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